부지 매입비가 시에서 제시한 게 220억인데 100억 정도밖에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인근에 있는 이 아파트들이 이렇게 있어서 소비 기능도 대단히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울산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총 면적 부지의 거의 2배의 면적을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농식품의 문화랄지 유통구조랄지 식품 문화 구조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도매 사업자는 구매자들이 원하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해야 됩니다.
네, 전문가의 명쾌한 분석이 함께하는 심층 취재 코너 뉴스침투. 오늘 침투 요원은 김장희 PD입니다. 자, 울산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 문제, 울산이 해결해야 할 아주 오래된 과제였는데요. 이전 부지에 대한 구군 공모는 뭐 이미 마친 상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지난 10월 28일입니다. 이 구군 공모를 신청한 결과 이 남구가 한 곳, 울주군과 북구가 각각 세 곳, 이렇게 총 7곳이 신청서를 낸 상태입니다.
예. 자, 울산의 총 5개 구군 가운데 농수산물 시장 유치를 신청한 곳은 3개 지역, 7곳입니다. 이전 시기는 지금 언제로 보고 있죠?
네, 앞으로 8년 정도 남았습니다.
예.
이 2027년을 완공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 19만 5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1층, 지상 3층, 그리고 2,600개의 주차장 면적을 규모로 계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논의가 나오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였습니까?
이전 논의는 이제 20년 정도 지난 2010년도부터 규모가 적다.
예.
그리고 주차 시설도 부족하다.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전해야 되는 논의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2012년도에 실질적으로는 야음동 쪽으로, 야음근린공원 쪽으로 이전하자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당시에 상인들이 반대를 해서 이전을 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이전 논의를 해오고 있습니다.
예, 이전을 논의하게 된 원인들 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떤 점을 먼저 좀 들 수 있을까요?
네, 이 농수산물 시장에 가보신 분들 다 같이 느끼시는 문제일 겁니다. 광역시의 농수산물 시장인데 너무 좁습니다.
예.
특히 주차 문제가 심각한데요. 한번 가려고 하면 주차가 겁이 나서 가는 것이 겁이 날 정도입니다. 특히나 이 물류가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상품들이 쌓이고 또 거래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물건을 적재하고 상품 거래가 이루어질 만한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지 않습니다. 가보신 분들 느끼시겠지만은 전기 배선이나 아니면은 뭐 이 모든 시설들이 지금 현대적인 시설이다 이런 생각이 잘 들지 않을 정도로 많이 낙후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낙후된 이런 시설 때문에 이용자도 불편하고 상인들도 불편하고 그런 불편함이 계속해서 가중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현재까지 세 번에 걸쳐서 화재가 있었습니다.
예.
2009년도에 화재가 한 번 있었고요. 근데 2016년도에 화재가 있었고 올 1월 24일 날 많은 큰 화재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2009년도에 화재가 나고 나서 바로 시설 낙후를 원인으로 해서 이전 부지를 딴 곳으로 옮겨보자 하는 논의가 시작되었고 2010년도에부터 그 논의가 시작되어서 2012년도에 이전하자는 구체적인 실행 계획까지 나왔던 것이죠.
예. 그렇군요. 여러 가지 이유로 말씀하신 대로 9월 초부터 이전 논의가 전과는 좀 다른 양상으로 좀 급물살을 탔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화재 이후 올해 2월부터 울산시는 전문가 또 유통업자, 종사자, 시민단체 등 추진위원회 26명을 구성해서 4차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예.
이 용역 추진 과정에서 법인, 소매동 대표들과 간담회를 가졌고요. 또 타 지자체에 이미 현대화를 거친 농수산물 시장 견학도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각계각층의 의견을 반영했는데요. 지난 9월 5일 추진위원회 심의 결과 이전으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예.
당시 26명의 위원들 가운데 22명이 참석했고요. 이전에 대한 반대표는 없는 것으로 그렇게 보도되었습니다.
예. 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구군의 후보지를 공모한 결과 총 7곳이 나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참 시청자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네, 이 전체적으로 보면 장소는 7곳이지만 이 지자체별로 보면 결국 남구와 북구, 울주군 이렇게 3파전 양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각 구군의 치열한 홍보전, 그리고 어떤 장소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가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지난 10월 28일 남구와 북구, 울주군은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 후보지를 최종 확정했습니다.
두 배의 면적을 확보하고 있어.
남구는 서남역 인근의 상계동 일원을 이전지로 신청했는데요.
막연하게 저희들이 공단 옆이라는 생각만 하니까 공해가 있다 뭐 이런 염려를 많이 했는데 여기 와보니까 공해하고는 전혀 관계 없는 것 같고 뭐 장사들 하기에는 뭐 최고의 위치가 아닌가 저는 생각됩니다.
상계동은 기존 농수산물 시장에서 차로 10분 거리로 가까워 상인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이에 따라 남구는 도심과의 접근성을 가장 큰 장점으로 내세웁니다. 현재 상계도로가 개설 중이고 광역전철인 서남역이 개통해 시민들이 찾기가 용이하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90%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산지형이 아닌 소비형입니다. 여기 소비가 가능하도록 만드는 접근성을 얘기할 때 도심에서 가장 근접한 것. 2012년도 이전 결정될 때도 야음 근린공원이었고 이번에도 이전 결정을 한다 그러면 소비형에 맞는 부지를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북구는 송정 택지개발지구 북측, 약수 화물차 휴게소 남동측, 시래동 성해마을 북측 등 세 곳을 지원했습니다.
후보지 중 한 곳인 약수 화물차 휴게소 인근을 찾았습니다. 북구는 세 구군 중 가장 많은 주민 서명을 받는 등 유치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울산광역시의 공공시설이 74개 중에 북구는 딱 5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북구 주민들이 8만 7천여 명의 서명운동으로 지금 열의와 열망이 대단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북구는 울산의 구군 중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세이고 동해 남부선 복선화로 교통이 개선되는 등 도시의 변화와 성장을 강조합니다.
농소 3동에 있는 평백숲과 그 송정에 있는 박상진 역사공원, 또 박상진 호수공원, 또 동대산, 무령산, 또 정자해변을 찾는 이런 관광객들을 끌어들여서 지역의 활성화와 지역의 경제를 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울주군은 청량읍 율리, 언양읍 반송리, 범서읍 입암리 등 세 곳을 지원했습니다. 후보지 중 한 곳인 청량읍 율현마을 인근입니다. 12,000평, 축구장 5개 크기에 달하는 넓은 부지가 장점으로 꼽힙니다.
이 전체가 이렇게 여기서 보이는 산 아래 전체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 6만여 평의 부지를 하고도 앞으로 미래 확장성 할 수 있는 부지가 또 한 6만여 평을 가지고 있는 부지라서 여기를 선정하게 되었고,
반경 1.5km 안에 문수 IC, 울산 IC, 울주 IC가 있어 외부 물량 반입이 용이합니다.
그 부분은 지금 우리가 오늘 기고문 신문에도 잠깐 나오는 하고 작다 보니까 물량 자체가 외부에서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들어오는 물량을 봐서도 그렇고 가장 적합한 장소고, 앞으로도 그린생활 1급, 2급 지역에는 울주군청에서 그린생활 시설과 또 나머지 휴게시설 구분을 해서 공원화해서 농산물을 구입하면서도 휴식 공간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최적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농수산물 시장이 설립 30년 만에 이전을 결정했습니다. 이번 이전은 앞으로의 30년, 더 나아가 농수산물 시장의 100년을 결정할 터닝 포인트입니다.
지금 울산 도매시장은 상당히 좀 소규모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모화를 통해서 도매 기능이 강화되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소비자들에게는 좀 편리한 쇼핑 환경을 제공하고 또 동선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여겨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화면에서는 남구의 한 곳, 그리고 울주군과 북구를 대표하는 한 곳을 이렇게 총 세 곳 보여드렸습니다.
이 이전 부지 선정 기준은 입지 적정성, 접근성, 경제성, 미래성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이 실제로 각 후보지들을 보면 이 접근성이 좋고 이 부지 매입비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 울산시는 11월 중에 이 최종적으로 이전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네, 뭐 지역 언론에서 여러 가지 보도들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저희와 함께 한눈에 좀 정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는데, 자, 남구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농수산물 시장이 남구 삼산동에 있는데 이전 부지로 상계동을 제시했습니다. 땅값이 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비싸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네, 울산시 계획에 따르면 부지 매입으로 지금 측정한 돈이 약 220억 상당인데 실제 남구에서는 한 100억 정도면 부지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개발 제한 구역이나 농업진흥지역 등 이렇게 개발을 제한하는 법적 규제가 없는 지역이고 전체 면적의 30% 정도가 국공유지이기 때문에 보상에 큰 비용이 발생하지 않아서 100억 정도면 토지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북구의 경우에는 농수산물 시장 유치하려는 주민들의 열망이 좀 뜨거웠다고 전해 들었어요.
북구 계속해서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그에 반해서 울산 시내 총 74개의 국가시설 중에 단 5개만 위치해 있는 상대적으로 국가 공용적인 시설이 좀 부족한 곳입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북구 구민들은 이런 농수산물 시장을 북구에 유치해서 늘어나는 인구의 편의를 또 도모하고 또한 북구의 발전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했고 북구 구민들이 자발적으로 좀 많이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울주군의 경우는 다른 후보지와 가장 큰 차별성, 농산물이 실제 생산되는 곳이다, 이런 걸 주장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울주군은 울산시 전체 면적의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울산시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의 90% 정도를 울주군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울주군에서는 고속도로망과 연계해서 물류 유통에도 도움이 되고 도매시장 기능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울주군에다가 유치하는 것이 맞다는 것이 울주군의 주장입니다.
예. 예. 자, 각 지역 후보지 면면을 보면요, 뭐 접근성이나 입지 조건들, 글쎄요, 대동소이하다 이렇게까지 느껴지는데, 이 말을 좀 달리하면 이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세워지고 나서 어떻게 관리하고 운영하는가에 좀 달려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이 이전 논의가 시작됐던 2010년 그리고 완공까지는 무려 17년의 세월이 걸립니다. 이 강산이 한번 바뀌고도 시간이 더 지날 세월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지금의 농수산물의 시장과 기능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앞으로 새롭게 들어설 농수산물 시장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저희가 화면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에 대한 이용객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좀 농수산물은 농수산물답게 좀 시설도 좀 크게 하고 좀 잘 이렇게 져갖고 이 농수산물이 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곳 어디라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나는 평생을 여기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시설 문제, 우리가 뭐 여기 보통 이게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교통 문제도 그렇고.
이용객들은 시설의 열악함을 1순위로 꼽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은 단순히 손님들의 불편에만 그치는 게 아닌데요.
울산 도매시장을 사용하지를 못하고 부산이나 대구에 있는 도매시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부가 외부로 유출되는 그런 문제점도 있지만 더 높은 부가가치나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더 맛있는 것을 우리 울산 시민들에게 공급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거죠.
실제로 최근 상인들은 장사가 해가 갈수록 예전만 못하다고 토로합니다.
물건 갖다 놔봐야 안 팔리겠네. 이게 문제인 거야.
옛날보다 도매 자체가 안 돼요?
안 되지 뭐. 옛날하고는 하늘이 땅이야. 지금 뚝 떨어지가 있어.
우리 새벽 4시에 나오는데 4시에 나와 하루 종일 있어봐야 얼마 팔지도 못해요. 옛날에 반불이 안 돼요. 매상이.
타 지역 도매시장으로의 유출도 문제지만 도매시장 자체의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것 또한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그저 앉아서 사람들이 찾아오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고 얘기하는 것은 지금의 경쟁 시대에 한 사업자로서 자기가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소득을 얻으려는 그런 사업자의 역량을 갖지 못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최근 집 앞까지 배송되는 인터넷 쇼핑몰의 활성화로 승승장구하던 대형 마트마저 위기입니다. 전문가들은 시설 개선뿐만 아니라 마케팅 교육 또한 함께 이뤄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저 도매시장이 이사가는 곳이라는 개념을 갖지 마시고 새로운 산업과 함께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울산의 먹거리의 문화와 먹거리의 산업의 중심지다, 이런 개념을 갖고 이사를 갔으면 하는, 이전을 해갔으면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시민들이 농수산물 시장에 바라는 건 어떤 것일까요?
저희가 이런 재래시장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한 곳에서 다 볼 수가 있고, 또 건너에는 회센터도 있고, 또 농수산물 다 여기 있어서 그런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시대의 변화에 따라 전통적인 도매, 소매의 기능과는 또 별개로 앞으로의 농수산물 시장은 지금과는 분명 다른 모습이어야 합니다.
농산물은 공산품에 비해서 단위 면적당 들어가는 비용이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를 무엇으로 바라봐야 될까? 사람들이 꼭 농산물이나 수산물을 시장 보러만 가는 게 아니라 거기 가서 한 2시간 놀다 오는 것이다. 예, 요새는 문화와 산업이, 먹거리 문화와 먹거리 산업이 같이 가는 곳. 그러면 관광객도 와요.
더 이상 시장은 물건만을 사고 파는 공간이 아닙니다. 새로 만들어지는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단순히 건물을 새로 짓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안과 밖 모두 달라져야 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울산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처음엔 도매시장으로 문을 열었고 추후에 소매 기능이 생기면서 일반 소비자들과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는 이 도매와 소매 기능이 상당히 혼재되면서 본래의 도매 기능은 굉장히 약화된 상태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앞으로 들어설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이 도매와 소매 기능이 이렇게 지금처럼 혼재될 것이 아니라 각각 강화되고 전문화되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네, 앞서 그 전문가 인터뷰만 봐도요. 서울에 잘 되는 시장 가보면 뭐 식자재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먹거리 문화, 먹거리 산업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진다. 좀 이렇게 보여져요.
지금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외국 도시를 가보시면 항상 그 도시의 유명한 시장이 관광 상품으로 많이 제시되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서울의 경우에도 보면 노량진 수산시장이 이제 관광 상품으로 나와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가서 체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광과 문화체험 뭐 이런 것을 고려했을 때 노량진 수산시장 여러 가지로 부족하다고 보고 노량진 수산시장 현대화 작업이 2004년부터 이루어지고 있고 현재 이제 완공이 되어서 상인들이 입주를 하고 있는 상태죠.
예.
그래서 수산시장이라는 것은 단순한 먹거리를 판매하는 것보다는 문화를 체험할 수 있고 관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수산시장의 기능은 여러 다각도로 검토가 필요하다 생각됩니다.
노량진 수산시장도 있지만은 서울의 가락시장도 좋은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갔다 왔었는데요.
예.
처음엔 가락몰 그쪽으로 오라 그래서 뭐 여기 어딘가 하고 갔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하하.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북적북적 뭐 즐기고 있었고요. 또 다른 문화, 소비를 만들어내는 한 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전에 가락시장은 사실 뭐 혼잡하고 또 현대화되지 못하고 복잡하고 지저분한 그런 시장이었지만은 2009년부터 도매기능 정상화를 위한 작업을 하면서 영업권역을 도매기능과 소매기능을 분리를 했고요.
예.
그 과정에서 2016년에 이제 가락몰이 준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가락몰에서 도매와 소매 더해서 문화, 교류 이런 휴식까지 이어지는 이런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고 그 성공적으로 좀 정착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해외 여행지 가봐도 참 잘 돼 있는 시장 가면 저희 여행객들이 꼭 한번 들리기도 하고요. 울산시도 뭐 관광객들 끌어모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왕 짓는 거 좀 거기에 맞춰서 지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네, 그 이탈리아 볼로냐 근처에 있는 피코 혹시 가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거긴 못 가봤습니다.
여행객들 사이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곳도 원래는 청과물 도매시장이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지난 2017년에 1만 평 규모로 새롭게 리모델링해서 문을 열었는데요. 기존의 청과물 시장에서 새롭게 소비 트렌드에 맞는 그런 소비 문화를 접목해서 지금은 세계적인 관광지로 거듭났습니다. 우리 울산 농수산물 시장도 이런 해외 사례나 아니면 뭐 다른 지자체의 사례를 적극 참조해서 새로 짓는 농수산물 시장 정말 오래 쓸 수 있고 또 우리 울산을 알리는 새로운 관광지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청과물 도매시장이 하나의 테마파크가 됐다. 저희 분명 배울 점이 있을 것 같고, 자, 어떻습니까? 시민들이 정말 많은 관심 보이고 있는데 시장이라는 공간이 주는 어떤 기분 좋음 그런 게 분명 있어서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갖고 지켜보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뭐 국내뿐 아니라 뭐 세계 어디를 가든 이 뭐 시장은 사람들이 흔히 찾는 관광 코스 중에 하나인데요.
예.
네, 울산 농수산물 도매시장 뭐 이전 얘기가 나오면서 어디로 갈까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이전하는 곳이 뭐 단순히 도매시장이 이전하는 게 아니라 이 울산의 새로운 문화 공간이 탄생한다는 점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김용주 변호사님 마무리 좀 해볼까요?
예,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해온 게 30년이 되었습니다.
예.
30년 동안의 많은 문제점을 도출시켰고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전이 결정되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이전하는 도매시장의 경우에는 도매 기능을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지, 그리고 문화공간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시 전체의 도시계획과 관련해서 미래를 내다보는 앞선 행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시사본부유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좀 더 새로운 감각과 균형 잡힌 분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